사기 탄핵으로 정권을 찬탈한 문재인은 즉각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촛불 쿠데타 좌파 독재 문재인은 물러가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대한애국당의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바로 그 정의와 진실의 깃발 선봉에 서 계신 대한애국당 공동대표 조원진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오늘 조원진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박근혜 대통령께서 죄 없이 감옥 간 것도 억울한데 이 인간들이 정치적 살인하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는 감옥에서 그냥 박근혜 대통령 죽든지 말든지 한번 해보자 이거 아니겠어요? 그래도 대구가 진실이 살아있고 정의가 살아있는 대구 경북이 이 연약한 전직 대통령이 인권유린을 넘어서 인권 탄압을 넘어서 정치 보복을 당하고 있고 인신공격을 당하고 있고 마지막에는 감옥에서 죽을지도 모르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단 말입니다. 오늘 촛불 쿠데타 혁명, 자기들이 말하는 혁명, 우리는 촛불 내란 음모 세력들이 박근혜 대통령 내친 거 아니겠어요? 박근혜 대통령께서 북한 핵 제거하고 김정은 드러내자 regime change 하려니까 종북 세력들이 주축이 돼가지고 얼티기 같은 배신자 유승민, 김무성, 이 인간들이 넘어간 거 아니겠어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유승민, 대구의 유승민, 대구에 정치할 수 있겠습니까? 배신자를 넘어서서 좌파들한테 정권 넘기고 좌파 독재 정권 하면서 자유민주주의 무너뜨리고 시장경제 무너뜨리면은 그게 역적 아니고 뭐가 역적입니까, 여러분? 대구가 유승민 같은 기회주의자들한테 배신당하고 역적의 도시가 되지 않으려면은 이제라도 진실과 정의를 찾아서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회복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대구의 시민 여러분, 경북의 도민 여러분, 우리는 속았습니다. 우리는 종북 좌파 세력들한테 속았고, 문재인 안철수한테 속았고, 유승민 김무성한테 속았고, 언론 방송들한테 완전히 속았습니다. 이제라도 이 속임을 벗어내고, 이제라도 껍데기를 벗고 진실의 광장에 다 함께 매진하자. 아마 오늘 저기 인천, 오늘 인천 보이대 인천, 경기, 그 다음에 서울, 강원, 충북, 대전, 충남, 울산, 경남, 부산, 제주도에서까지, 호남에서까지 다 이렇게 대구로 모인 것은 이제 대구가 보수의 성지답게 우파의 중심 도시답게 똑바로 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배신의 도시에 낙인이 찍히지 않고 정의가 살아있고 진실이 살아있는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그 첫 번째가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회복을 시키는 거 아니겠어요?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보복당하고 인신감금하고 있는데 대구의 젊은이들이여, 대구의 시민들이여, 다 함께 깨어나서 박근혜 대통령을 살려내자. 만약에 감옥에서 잘못된 일이 있으면은 박근혜 대통령한테 털끝 하나 잘못된 일이 있으면은 우리 애국 국민들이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동지들이여, 박근혜 대통령께서 옥중 정치투쟁을 했지 않습니까? 그분은 박근혜 대통령 한 사람이 아니라 말이에요. 아버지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께서 계시잖아요. 그분을 위해서라도 박근혜 대통령은 옥중에서 죽음을 각오하고 투쟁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애국당과 애국국민 동지들과 대구 시민들이 이 박근혜 대통령의 죽음을 건 투쟁을 다 함께 지지하고 함께 투쟁하자. 문재인 씨 정권 잡고 희닥거리다가 5개월 지났는데 나라가 완전히 망해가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무너지고 시장경제도 무너지고 법치도 무너지고 모든 것이 거꾸로 가고 있는데 이 대한민국의 양심은, 우리 대구 경북의 양심은, 그 지식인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는 개인의 욕심 다 버리고 대한민국을 위해서라도 다 함께 투쟁하자.
동지 여러분, 두렵습니까? 동지 여러분, 겁이 납니까? 하나가 아니고 수백만의 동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고 오늘도 여러분들 보셨지 않습니까? 지나가면서 손을 흔들고 박수를 치는 살아있는 대구의 양심들을 보셨지 않습니까? 대구의 양심들이여, 우리 애국당의 깃발 아래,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감사합니다.